자, 맛있는 것만 즐기는 한 끼 조이한끼 인사드릴게요. 안녕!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딱 이맘때 어렴풋이 생각나는 메뉴를 가지고 있는 집, 서울대 입구에 위치한 얼큰수제비 해물 칼국수라는 집입니다. 이 집은 제가 최근 친구한테 추천을 받고 점심때 한번 왔었는데, 야, 이런 가파른 언덕에 위치해 있고 상권이 엄청 좋아 보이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줄 서서 드시더라고요. 이 집만의 매력이 뭔지 들어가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내부를 조금 살펴보시면 정 가운데 김치를 셀프 리필할 수 있는 테이블을 중심으로 그냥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돼 있습니다. 점심을 조금 늦게 먹어 마지막 주인공처럼 멋지게 식당에 등장해야겠다 하고 늦게 갔는데 아직도 손님들이 계속 들어오시더라고요. 얼른 자리에 앉아줄게요. 메뉴 한번 보겠습니다. 간편하면서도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요일 정식 메뉴를 필두로 너와 나의 연결고리 얼큰 수제비 칼국수, 해물 수제비 칼국수, 거기에 보리밥과 김치전골, 부대전골, 옆에 비빔국수가 보이네요. 일단 가격이 저렴해서 좋았습니다. 육천오백 원의 행복, 저도 한번 빠르게 느껴보고 싶네요. 자, 주문을 다 깔끔하게 마치고 나니 바로 기본 세팅이 나와주네요. 김치 두 종류와 보리밥입니다. 야, 이 맛있는 김치들과 보리밥, 그럼 못 참죠. 비비는 게 국룰이죠. 요 잘 익은 열무김치 적당히 넣고 옆에 놓여진 고추장 넣고 마무리 참기름 한 스푼 반 휘감아서 조심스레 비벼줄게요. 그리고 한 입. 음, 정말 이 맛있는 김치 때문인지 오래간만에 먹는 보리밥이라 그런지 너무 맛있네요. 에피타이저로 딱 제격입니다. 순식간에 먹었고요. 제 입맛 한껏 올라와 있을 때 나와주네요. 제가 시킨 해물 칼국수와 얼큰 수제비입니다. 와우, 육천오백 원의 행복 맞네요. 푸짐합니다. 푸짐을 넘어서 많다고 느낄 정도로 많아요. 원래 양이 적으신 분들은 미리 주방에 양 조절 요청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일단 해물 칼국수부터 각종 해산물과 쫄깃한 면발 굉장히 인상적인데 일단 국물부터 맛을 좀 볼게요. 음, 국물이 편안하다. 마치 시몬스 침대 정 가운데에 누워있는 것 같은 느낌? 조미료 맛 전혀 안 나고 자극적이지도 않고 오로지 자연의 맛이랄까. 너무 맛있네요. 이 면발도 얼마나 쫄깃한지 뜨거워 입천장 다 돼 있는데도 계속 들어가요. 네, 좋아요. 내 입천장 미안. 바로 얼큰 수제비도 보여드릴게요. 해물 칼국수와 마찬가지로 푸짐한데 국물 맛을 보면 이야, 좋다. 이 해물 칼국수와 같은 결이면서도 다르네요. 인위적인 매운맛이 아니라 자연에서 뽑아낸 매운맛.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거기에 잘 떠서 넣어주신 이 수제비 기가 막힙니다. 왜 이 집이 이 높은 언덕에 위치해 있으면서도 장사가 이렇게 잘 되는지 알 것 같네요. 자, 이제 소개도 빠르게 다 한 것 같으니 가을에 공허해진 제 위장 이 음식들로 따뜻하게 채워줄게요. 칼국수 면 다시 입천장과 만나게 해주다가 푸짐하게 들어있는 해산물 다 쪽쪽 빼먹고 다시 면 이 고퀄리티 겉절이와 같이 맛보다가 진한 국물 한 입으로 행복감 느끼면서 스무스하게 얼큰 수제비로 바톤 터치. 칼국수 면과는 느낌이 다른 수제비 한 스푼 떠서 김치와 한 입 먹고 얼큰한 국물 흡입. 이렇게 칼국수 수제비 왔다 갔다 하면서 후추도 뿌려 먹고 새우도 집어 먹고 김치도 집어 먹다가 일부러 마지막을 위해 싹싹 긁어 모아둔 보리밥 한 입 먹고 바로 육수 들이켜주면 제 위장은 좋겠네요. 제가 주인이라. 이 몸속 혈관 하나하나 빈틈없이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단돈 육천오백 원 칼국수 수제비. 점심 저녁 불문하고 사람들이 찾아오는 확실한 이유가 있는 이 서울대 입구의 얼큰수제비 해물칼국수. 오늘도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계산을 하고 나와서 저희 집은 밑으로 내려가야 하는데 위로 좀 올라가 운동을 하고 갈까 잠시 생각했어요. 아니요, 그건 배부름의 예의가 아니죠. 바로 옆 슈퍼에서 디저트 하나 집고 고집있게 먹으면서 집으로 바로 갈게요. 오늘 영상 메로나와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